나 시원한 거 하나 고를까?
이거.
어, 그거 먹을 거야?
아.
그게 더 맛있을 것 같아?
아.
그래, 그거 꺼내 그러면. 먹어, 먹어.
이거
가자. 맛있겠지? 소희야, 할머니 지나가시게 가서.
엽살.
알았어, 몰래 먹어, 몰래 먹어. 대신에. 제발 먹고 싶어가지고 제발 넘어온다. 안 돼, 안 돼, 안 돼.
왜?
아가 초콜릿은 좀 그렇잖아.
소야.
한 개만. 내립시다. 너무 덥다, 소은아. 그지 않아? 아, 어때, 날씨가?
여기 조금 좋지 않아, 여기는?
<laughs> 역시 소은적 사고다. 맞아, 여기는 조금 괜찮은 것 같아. 응. 소은아, 아무도 네가 4살인지 모를 거야.
엄마 같이 가.
응, 엄마 여기서 기다릴게. <laughs> 갑자기 왜 친한 척해? Build a bear. 쿠키 만드는 것도 재밌겠다. <laughs> 나 어떤 거 귀여울까?
어머.
천천히 봐. 천천히. 아, 그렇네. 얼굴만 있네. 얘 너무 귀엽다, 나는. 이상해?
아, 뭐 이거?
<laughs> 오, scare.
예. 아.
그것도 예쁘다.
어.
유니콘. 소은이 그거 예뻐? 너도 하게, 소희야? <laughs> 너는 그냥 가만히. 어떡해. 소은이 그걸로 정했어? 소은이가 고르고 알려만 줘. 어떤 거 할지.
나.
걔 할 거야?
어. 이거 귀여워.
걔. 아, 걔는 이미 만들어진 것 같은데? 그지, 오빠? 걔는 이미 만들어졌는데? 걔 큰 버전 이건데, 소은아? 너 이거 할 거야? 이거?
이거.
다르게 생겼네? 그거? 이거는 만들 수 없어. 이미 만들어진 거야.
아니, 귀여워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귀여워. 귀여워. 응?
<laughs> 이상해. 아.
근데 소물 넣을 수 없다.
응.
계좌하고 가면 어때?
봐봐.
손 놓으면 제가 상태도 막 동무 솔직히 못 보고.
그래서
신기하지?
네?
너 자격증 같은 것도 주던데. 그래, 지가 뭐 저거 한다는데 뭐.
와, 저기 봐, 저기. 저기 기시트가 안녕 해봐요. 저기 기시트.
보여, 보여. <gasps> 와우.
안녕.
그래, 가자, 이제 엄마 찍었어. 아니야, 소희야, 만지지 마. 고기 줄까, 소희? 소은아, 놀이터 갈 수 있겠어? 힘들어? 어디 있을까? 더워. 여긴가 봐, 소은아. 뜨겁지? 덥지? 잠바 벗을래?
어? 엄마 왜 이 놀도 있었어?
그러니까 놀이터가 있네? 홍콩까지 와서. 세상에, 놀이터도.
왜 손잡이 있어?
몰라, 안전하라고. 뜨거워? 따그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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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그닥. 내려올 거야? 내려와봐. 내려와봐. 혼자 할 수 있어? 오, 오. 못하지?
하나.
아우씨, 더워.
아유, 정신없네. 아유.
이거 안아줘?
와플이랑 저 타르트는 그때 왜 맛있어 보인 식당 그 빵가게랑 그거 같은데?
요거 아까 맛있었지? 요걸로 먹자. 담을게요.
핑크.
핑크? 이거? 이거? 이게 맛있을 것 같아? 그래, 이거 하나 사자. 담아. 귀여워. 이거 왜 이렇게 덮었어, 오빠? 지가 한 거야? 이거 맛있을 것 같아. 그치? 초코 할까 바닐라 할까? 아니, 초코 하지 마, 오빠. 그냥 스트로베리 이런 거 해줘. 초코에 그래도 혹시 카페인 들어있어. 자, 응?
됐지? 딸기랑 바닐라. 빨리 가자.
좋아, 좋아.
녹기 전에 빨리 가자.
녹기 전에 가. 무거워요? 뭐야. 아이고, K 장려, K 장려. 넣어주세요. 뭐 할래, 너는? 어? 앉아나 있고 말이야. 고맙습니다. <laughs> 아이고, 잘한다. 아이고, 진짜 우리 송이 최고다.
어이구.
아이고, 진짜 최고다.
다 했어요.
<laughs> 뭐, 중간중간.
왜, 동호이야?
이거 아니야?
소희 왜? 소희 왜? 안 나와 주스? 나오지? 귀여워. 소희야, 넌 너무 귀여워. 싹 떠요 내 마음의 사랑이. 빵 타세요. 그렇지. 아니 그거 오빠 그거를 뒤로 넘겨줘. 어. 소은아, 소희는 왜 나오면 자? 또 자? 지갑. 옳지. 됐어, 들어가.
잘 내고 들어오세요.
<laughs> 이게 진짜 웃기네. 나오기만 하면 자, 왜? 이거 탈 거야, 소은아. 소은아, 이건 트램이야, 트램. 뭐라고?
응.
트램. 그래, 몰라도 돼? 오른쪽에 앉을 수 있으면 오른쪽에 앉으라고. 다 아는 것 같다. <laughs> 이쪽에 다다닥 붙어서 앉네. <laughs> 소은이 여기 창가에 앉을래? 멋진 거 보여, 밖에? 우와. 반짝반짝해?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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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 아니, 아니.
저기 가볼까 우리 소희야?
아, 예뻐라. 어? <laughs> 아는 척. 강아지도 주인을 기다리나 봐, 여기서. 어, 안녕. <laughs>
지. 여기 어디라고? 오늘 여기 어디라고?
소희 봐. 소희야, 뭐 보여? 멋져? 어.
반짝반짝.
어.
지, 지.
우리는 몇 번 만에 버스를 탈 수 있을까요?
다음 거 탈 수 있을 것 같아.
그럴 것 같다.
버스 이제 짱이야.
<laughs> 다음 거 못 탈 수도 있겠는데?
나 다음 거.
그지? 소희야, 시원해?
표정 왜 저래? 소희 어디 갔지? 소희 어디 갔지? 아, 여기 있네. <laughs> 우와. <laughs> 왔다. 전 엄마가 찍을까? 나 소원이 피곤해하는 거 오랜만에 본다. 소희 어디 갔지? 소희가 어디 갔지? 어? 소원아, 소희 봤어? 못 봤어?
네, 위험해.
삐삐, 소원아 삐삐라고 알려줘. 삐. 삐삐. 어. 여기 머리 위로 하트. 이쁜지. 이쁜지. 일로 일로. 언니 저기 갔어. 달려, 달려. 달려요. 옳지, 옳지, 잘한다. 소희 거울이 누구야? 예쁜 사람 누구야? 얘 누구야?
아, 좀 무서웠더라.
헉, 가자, 소희야. 잠바 벗고 소은아.
소희도 신발 벗어. 잠깐만.
기분 좋아? <laughs> 오늘 뭐 줄까? 베이컨? 소희 코 할 거야?
앉아. 앉아. 앉아.
이거는 안전벨트가 없는 차인 것 같아, 소은아.
손잡이만 있지?
넘어지지 말라고 뭐 손잡이만 있나 봐. 손잡이 꽉 잡아야 될 것 같아.
왜?
기사님이 좀 와일드하게 운전하시네. 5개 안 줄 거야? 여기 많아. 2개.
엄마 찾아줄게.
아, 3개 줘. 왜 인상 써? 소희야, 네가 웬일로 남겼나 했다. 이거 진짜 이게 너무 너무 셔서 먹을 수가 없네.
엄청 물고기, 물고기.
함부로 만지면 안 돼요. <laughs> 아직도 네 발로 다녀?
하나, 둘, 셋.
다니네. 어어. <laughs> 귀여워.
아빠.
목말라?
뭔가 먹는다.
어? 목 아파? 너 새우깡 먹어서 그런 거 아니야? 소희야, 새우깡 줄까? 새우깡 먹을래, 소희는?
네.
어머니 새우깡 먹으면 뭐가
어. 소은이, 소희 한... 아니, 서울이랑 똑같다.
將會打開。下一站金鐘，乘客。
이렇게 안 될걸? 그냥 옆으로 가.
請勿靠近車門，請不要靠近車門。
이거 엄청 빠른 것 같아, 에스컬레이터가.
그러게.
그치? 엄청 빠르지?
빨리야.
빨리빨리 가고 싶나 봐, 사람들이. 와, 진짜 빠르다. 아니, 무슨 냄새야, 도훈아. 저 무슨 냄새지?